잘 살아봅시다.
준이야.
잘 살아봅시다.
준이야.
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 그래서 인생이 더 재밌는 거 아니겠어?
오늘은 새해를 맞아 밀려있던 방 청소를 해봤답니다. 음, 뭉순임당. 왜? 왜요?
주의하도록 해.
너희가 뭘?
보일러 끄고 다녀.
아니, 내가 왜 보일러를 끄고 다녀야 되는데? 내 집인데?
관리비가 안 받내잖아.
<laughs> 보일러는 껐다 켜는 게 돈이 더 많이 나와. 보일러는 연속적으로 켜놓아야지만.
코트 사왔어.
준이 취업했다고 자꾸 옷 사재끼고 하면 어떡해.
나한테 과분한 코트가 아니고 적당한 가격대로 샀어.
얼만데?
요거 백만 원.
어? <laughs> 존나 과분한 것 같은데요?
하나가 이상하다 그러면 다시 가서 환불해버리려고.
아니야, 준이야. 잘 샀다. 멋지다. 도시 남자 같아.
그리고 여기에 이제 내가 또 목도리 도리 목도리.
<laughs> 오, 오, 야, 오, 야. 내 방 어때?
이사 가시나봐요.
<laughs>
<laughs> 뭐가 입은 브라자고 뭐가 입은 팬티인지 어떻게 구분해?
내 방 투어 시켜줄까?
아 진짜 앞에서부터 너무 들어가기 싫거든.
아이들을
미쳤나?
<laughs> 한번 와봐.
미쳤나? 저건 뭔데? 액막이다. 너 브라자 저거.
특수청소 불러요.
야!
어?
니 진짜 미쳤나?
<laughs> 왜?
이게 뭐야?
일본 갔다 와서 짐을 아직 못 풀었어. <laughs>
아직도 안 일본 가.
아직도 안 푼 거지 못 푼 게 아니고.
딸기 드세요.
아, 네.
네.
이 정도면 깨끗하지 않은 공간도 있고.
와 진짜 양심 X.
니 미쳤나?
<laughs> 야, 얘도 옷 바닥에 이지랄하고
준이를 좀 본받아라.
나, 오, 나 이거 오늘 입은 거잖아 이제.
살잖아.
이건 뭐야? 러브젤이야?
아, 그거.
저거 헤어 에센스 미친년아.
<laughs>
<laughs>
뭉순임당. 나는 준이랑 같이 사는 게 행복해.
응.
그치, 준이야?
너무 좋지 너무 좋지.
같이 살 수 있는 친구를 정하라 그러면 나도 준이야.
왜?
준 잘 맞으니까.
준이는 근데 진짜 잘 맞아. 같이 살기 진짜 좋아.
나는 누구랑도 다 잘 맞아 얘들아. 너희들이 성격이 족같아서 그렇지.
<laughs> 어쨌든 셋이 같이 사는 거 괜찮지 않냐고.
음. 너무 괜찮은데? 난 집에 항상 초를 켜둔단 말이야.
<laughs> 너무 싫어.
집에 들어갈 때 기분 좋은 향이 나야 되거든.
어.
근데 이제 들어오면은 막 음식물 쓰레기 냄새 나고.
<laughs> 우리 집 쓰레기 냄새 자주 나.
어, 들어오면 놀람 진짜. 나 방 들어가면 개비린내 나지. 진짜. 준이 방 들어가잖아. 준이 방 들어가면 준, 그 남자 그 불알 냄새 같은 거 있잖아.
무당한테도 물어보자고. 이 새끼 들어와서 같이 살아도 되는지 이사해도 되는지. 형 무조건이지.
내가 무슨 악기야?
아니 그게 아니라.
모르지, 악기일지 아닐지.
모르지.
어?
<laughs> 그치,
<laughs>
나쁜 년이네.
준이 잘한다.
악기야 물러가라. 악기야 물러가라. 악기야 물러가라. 커피 맛있다. 사회에서는 안 그래. 근데 요즘 조금 친해지니까 있잖아.
어.
자꾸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거 막 병신 같은 버릇 있잖아.
어.
막 <laughs> 이렇게.
아니 그날도 있잖아. 술 먹는데 귀를 파더니 지 냄새 맡더라고. 아! 버릇 냄새 이러는 거야.
샤워할 때 귀 안 씻음?
귀 씻어!
씻어!
아 여기 그러니까 비누칠 하지?
구멍 안에 안 넣고 샤워기로 이렇게 헹궈내.
아 그래? 나 구멍에 넣었다가 <laughs> 이렇게 하는데. 나만 그렇게 씻는 거구나.
어떻게 그렇게 씻어?
아니 야 힘들어서 야.
특이하다 진짜.
귀엽다.
어.
야 약콩도 이거 먹어봤어?
<laughs> 뭐.
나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박스 시켰어.
어? 야 뭐라 카로 방금 서리태 콩물 한 박스 시켰는데.
그래서 봤어. 좆됐다 싶었어.
막 이만큼 왔더라고. 나 깜짝 놀랐어. 난 저는 서리태 콩물로 샤워하는 줄 알았어.
딱 광고 보고. 오 맛있겠다. 야 한 팩씩 먹자. 와 양도 많네 이거. 맛은?
와.
꼴딱.
아 좆됐다. <laughs> 짠노.
소금이 안 들어갔으면 더 나을 것 같은 느낌.
난 짜, 짭짤한 맛이 나는 게 싫어.
그지? 짜지?
왜 짠지?
짠지?
아니 근데 원래 소금이 다 들어가 콩물에는. 원래 다 들어가.
원래 같은 게 어딘데 나랑 약속한 적 없음.
아, 약속 타령해.
봐봐.
시간 약속도 안 지킨 년이. 네가 야, 지킨 약속이 뭐가 있는데? 시간 약속 안 지켜. 다이어트 약속 안 지켜. 너 피티쌤하고도 약속 안 지켜.
내가 방 상태가 저렇잖아?
음.
그래서 우울증이 있나 싶었어. 우울증 검사를 해봤다? 육십 점 만점에 십일 점밖에 안 나왔음.
우울증 있는 애들은 이게 서리태 콩물 광고 보고 안 사요.
<laughs>
그리고 엽떡 먹으면서 그렇게 즐거워하지도 않아.
나는 바빠서 못 치운 것일 뿐이긴 한데. 근데
저거는 내가 보기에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에 가깝다.
야 저거 치우면 돼 십 분도 안 걸리.
어.
근데 누구 집도 존나 더럽잖아.
우리 집 깨끗함. 창고방이 조금 더러워서 그렇지. 안방이랑 거실은 깨끗.
그러니까 나도 저 방은 창고방이라 치면 나머지는 깨끗하잖아.
좀 자는 방 아님?
<laughs> 일종의 팬 서비스야 내 방은.
무슨 누구를 위한 팬인? 뭐 무슨 팬? <laughs> 너 박스가 왜 이렇게 많아?
야 전현이 더 많은.
전현이 더, 더 많은 걸 보고 살지 마, 제발. 종량제를 얘들아 작은 걸 사서 빨리빨리 버려.
아, 우린 빨리빨리 못 버려.
야, 이거 이틀 만에 찾는 거야.
미쳤나 니들.
MYUNG SUN임당. 왜?
줄게! 줄게!
아이, 갖다 줘! 박수 좀 갖다 줘, 밖에!
가방 좀 먹자, 씨발년아. 이것도 내가 오늘 존나 웃긴 얘기 하나 해.
<laughs> 안녕하세요, 이대라씨.
안녕하세요.
멤버십 여신다고.
아이디어 좀 내보세요.
공짜로는 안 되죠. 밥을 사주셔야 되는데요. 오늘 저만 사줄 게 아니라 저희는 일심동체이기 때문에 <laughs> 저희 같이 사주셔야 돼요.
씨발 말도 안 전명선만 사주는 것도 존나 열받는데 씨발.
오호.
어허는 무슨.
저 환자예요. 지금 아픈데요. 와가지고 도와주는 거잖아요.
보지에다가 이상한 거 자꾸 쑤셔넣다 뺐다 하니까.
뭐라고? 너 왜 환자야?
안 먹는 거 같아. 내가 제일 정상이야 진짜. 너는 왜 그러고 살아?
준이야, 인사해 인사해.
어디를?
오늘 소고기 먹잖아.
어우 씨, 섹스. 어, 너무 야한데?
너 뜨거운 거 잘 못 먹나? 응. <laughs> 너 스키 타러 가?
우리 스키 타러 다니자 이제 매년.
스키 한 번도 타본 적 없어. 무서워.
타본 적 없음?
한 번도.
진짜 <laughs> 이거겠네. 말로 찍찍하지 말고.
오, 충격이 찾았다. 씨발 이거 어디 갔나?
<laughs> 이 씨발.
오, 이거 빨아야 되겠다. 입던 빤스인데.
<laughs> 진짜. 아우. 폭풍을 부르는 아미고. 같이 들자. 끝에 들어.
아, 같이 들자고? 발로. <laughs> 야, 내 방 왜 이렇게 넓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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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실 찾았다. MYUNG SUN임당.
아,
준이야, 너 여덟 시간 이상 잤어. 빨리 새알수잎 먹어야 돼. 내가 끓일 테니까 다 되면 부를게. 다 되면 부른데 나오리. 알겠지?
그냥 미역국인데 자꾸 살려주지.
경상도에선 새알수잎이라고 한다고. <laughs> 나오세요.
아, 왜 자꾸 강제로 밥을 먹이는 거지?
먹고 놀라지 마라.
아니, 그 맛있을 건 알겠는데 이렇게까지 먹어야 되는 거야?
국물 먼저 한번 싹 떠먹어봐라.
아무 맛도 안 날 것 같은데. 어. 어. 존나 맛있노.
아, 먹잖아.
네네.
깨끗하다. 집 깨끗하다.
자, 내가 진짜 밤새가지고 싹 다 치웠어요. 아, 페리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. 페리카나 치킨이 어호. 오, 야, 로보락 일하는 거 존나 오랜만에 본다. 화이팅! 빨래도 싹 돌리고. 그 내 팬티 아니야? 말랐어?
몰라.
<laughs> 만져봐! 말랐는지.
보풀 존나 폈는데.
<laughs> 보풀이다, 보풀.
아니지, 보풀이지. 그 나 좀 살 좀 빠진 것 같지 않아?
응, 졌또.
아, 나 지금 몸무게 한번 재봐야겠어. 칠십이 킬로그램이에요.
살쪘나?
빠졌어, 빠졌어.
원래
입고 칠십사 킬로그램 나왔었거든.
어.
좀 빠, 조금 빠지긴 했네 확실히. 아, 씨발. <laughs>
뭉순임당.
일이 귀에 걸릴 소식이 있다던데.
집주인이 집 나가라고 통보했습니다.
왜?
그래서 아파트 보고 왔어요.
우리 아파트 가는 거야?
우리 아파트 가게 되면 쓰리룸이잖아.
응.
세입자 하나 더 받을까?
좋죠.
데라 엄마가 데라한테 나가라 그랬대.
어, 어. 나가라 그랬대?
<laughs> 그래서 이데라가 우리 집 세입자로 들어오는 거는 딱 좋대.
어, 좋아, 좋지.
우리 잘 살아봅시다. 너무 좋지?
어, 너무 좋아.
멍청한 엘베 삼형제 때문에 울화통이 터집니다. 일, 이, 삼형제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개웃기긴 하다.
그치?
멍청한 엘베 삼형제 때문에 울화통이 터집니다.
<laughs>
맞습니다.
진짜 족같은. 그냥 엘리베이터 줄 끊고 일 층으로 떨어지고 싶어.
준이야 집에 언제 들어와? 준이야 왜 집 안 와?
누나, 누나가 집에 있잖아. 누나, 나 오늘 집 안 들어가.
준이야 제발 집 좀 들어와. 준이야 내가 요리해줄까?
누나, 나 설사해. 누나, 내일 들어갈게.
준이야 집에 언제 들어와? 준이야 왜 집 안 와?
누나, 집 앞이다.